달달한 모든 것을 감싸보자. 생크림 와플에 가까운, 홍콩 와플에 가까운, 반죽 빼고 너무나 쉬운 체리 생크림 와플. 바나나, 체리, 달걀, 박력분, 커스터드 파우더, 애플민트, 설탕, 연유, 식용유, 물, 베이킹 파우더, 타피오카 전분 이렇게 준비하자. 먼저 체리를 반으로 잘라 씨를 빼보자. 체리에도 씨가 있다는 걸 손질하면서 알아보자. 체리 말고도 어떤 과일이든 좋아하는 걸로 준비하면 된다. 바나나는 껍질을 벗겨 얇게 썰어보자. 달걀과 설탕을 넣고 충분히 저어보자. 설탕이 녹으면 물과 연유를 넣어보자. 커스터드 파우더도 살짝 넣어보자. 박력분은 뭉치지 않도록 체를 쳐서 넣어보자. 쫄깃한 식감을 더하는 타피오카 전분을 넣어보자. 베이킹 파우더까지 넣고 섞어보자. 식용유도 약간 넣고 섞어보자. 뭐 생지를 사서 하는 게 편하긴 하다. 이제 구워보자. 먼저 와플기에 기름을 칠해보자. 만든 반죽을 넉넉하게 부어 구워보자. 중간중간 살짝 열어서 확인해보자. 잘 구워진 와플은 식기 전에 밀대 위에 올려 모양을 잡아보자. 두 개 분량의 반죽이니 하나를 더 만들어보자. 와플 반죽을 넉넉하게 둘러 구워보자. 타지 않도록 상하 좌우 신경 써서 구워보자. 중간중간 살짝 열어서 확인해보자. 마찬가지로 밀대 위에서 둥글게 모양을 잡아보자. 둥근 와플 사이로 손질한 체리와 바나나를 넣어보자. 부드러운 생크림을 넣고 다시 체리로 장식해보자. 애플민트도 장식해보자. 다른 하나도 채워보자. 반죽 말고 생지를 사용해 와플을 만들고 과일을 올리고 생크림 스프레이로 뿌린다면 십 분 안에도 가능하니 그렇게 해보자.
달달한 모든 것을 감싸보자. 생크림 와플에 가까운, 홍콩 와플에 가까운, 반죽 빼고 너무나 쉬운 체리 생크림 와플.